보다 보면 4월 17일에서 5월 10일 사이에 조정을 받을 때 무조건 매수, 적극 매수에 분할 매수로 잡아놓으면 대박 난다고 했던 그 타이밍부터 포스코도 보면 그 타임부터 추천 들어갔죠, 여러분. 자, 이종복입니다. 오늘 이번 주에 마지막으로 영상을 뜰 건데 두 개를 뜰 거예요. 하나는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일단 뜹시다, 여러분. 앞으로 두 달 동안 무조건 수익 내야 합니다. 진짜 세게 여러분들한테 얘기해 주면서 영상을 뜰 거니까 잘 참고하시고 지금부터 잘 들어보세요. 왜 앞으로 두 달 동안 무조건 수익을 내야 되느냐? 이거는 내 기준으로 얘기해 줄 거예요. 앞으로 두 달 동안 내 기준은 무조건 수익 내준다야, 여러분들한테. 그리고 오늘 종목들 날아가거나 하는 종목들에 관해서는 시간이 되면 뒷부분에 얘기하고, 앞에는 이제 집중력을 높이기 위해서 이종복이가 실력 발휘를 좀 할 테니까 잘 참고하세요, 여러분. 그리고 요 할인 이벤트하고 야간 강연 방송 요건 이제 위에도 이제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내가 자주 이제 이쪽은 여러분들한테 강조는 안 할 거예요. 대신 일반인들, 요새 일반인들은 강조를 안 하면 몰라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얘기는 하겠지만 이종복은 여러분들한테 어떤 시황을 얘기하고 어떤 종목을 얘기할 때 레파토리가 있고 스토리가 있다라는 걸 꼭 알고 가야 돼요, 여러분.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한번 가봅시다. 3분기 시황에 관해서 여러분들한테 공개방송도 무지하게 많이 얘기했고, 6월 달에 주로, 그러니까 3분기는 7, 8, 9가 3분기인데 이미 6월 달에 생쇼를 해놨고요, 여러분. 하면서 봐. 이거 좀 늘어지더라도 한번 볼까, 여러분? 그냥 내가 기억나는 게 이게 바로바로 기억이 나야 되는데 지금 종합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종합은 항상 이걸 꼭 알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 종합은 항상 333에서 332를 항상 봐야 안정적이라는 말은 꼭 기억하고 있고, 여러분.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거. 6월 22일 날 보면 하반기 시장 전망 공개 방송할 때 이 7, 8월이 어쩌고 저쩌고고 뭐 9월, 10월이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이런 얘기들 진짜 많이 해준 거예요. 이런 얘기들. 그럼 여기 보면 다른 거 보지 말고 다시 올라갈 것이다. 더 큰 돈 벌어준다. 그죠? 이거야, 이거 여러분. 이거. 조종을 받으면 더 큰 돈을 번다고 돼 있죠? 근데 지금 약간씩 눌리고 있잖아요, 시장이. 그러니까 더 큰 돈 번다라고 여러분들한테 얘기해 주는 거고, 대신 이것만 얘기하고 넘어가면 안 되니까 3분기가 강세장이고 3분기가 좋으면 4분기를 일단 조심해야 돼. 여러분 알겠어요? 이건 되게 중요한 거니까 더 이상은 얘기 안 하고 요 정도 내가 얘기했던 거 시황 정도만 보여줘도 여기도 나오잖아요, 여러분. 이거 미스터 진단이에요. 6월 23도 보면 만일 지수가 추가 조정 나오면 3분기 더 큰 돈 벌고, 환율이 이쪽으로 가도 외국인 매도가 출해지지 않으면 3분기에 큰 돈 벌고, 그러니까 3분기는 큰 돈을 벌거나 더 큰 돈 번다라는 말 반복되고 있잖아. 봐봐. 더 이상은 시간 아까워서 얘기 안 할게요, 여러분. 패스. 그래서 핵심 시황 어제 환율 얘기도 했고, 근데 이래서 진짜 영상 뜰 때 짜증 나는 거예요. 시간이 15분 내외로 끝나야 되는데 25분이 가는 이유가 거기고, 25분으로 줬을 때 여러분들 내가 그거 안 보여줘도 믿죠? 내가 영상을 25분짜리를 주면 여러분들은 보통 10분 정도 집중해서 봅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15분은 스킵한다는 얘기야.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스킵을 했는데 진짜 중요한 걸 스킵을 하면 그 사람들은 그 영상이 소용이 없지. 그래서 가급적이면 10분에서 15분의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이종복은 반드시 근거를 얘기하는 습관 때문에 그냥 내가 그렇게 말하면 그냥 그렇게 알아들으면 되는데 못 알아들어요. 여러분들 대표적으로 원방테크 얘기했잖아. 내가 원방테크는 코로나 관련주가 아니고 2차전지 관련주고 토탈 주식이다라고 하면서 이거는 그냥 갖고 있으면 무조건 수익 난다라고 해도 한 3, 4개월 안 가면 사람들은 다 도망가거든. 근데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사람은 초대박 났잖아. 원방테크에서. 아마 이 영상 보는 기존부터 내 영상을 봤던 사람들 중에 나한테 회원가입해서 원방테크를 안 사본 사람이 없을걸? 그거 지금 초대박이요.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기다리고 버틸 수 있는 기간의 한계치는 2, 3개월도 안 됩니다. 그게 한계치야. 일반인들의 한계치. 근데 좋은 주식이라는 걸 알면 어차피 나한테 큰 돈 줄 거다라는 확신이 있으면 3개월을 못 기다려, 6개월을 못 기다려. 그러면서 일반인들 포스코 그룹주 20만원대 추천하고 포스코 퓨처 같은 거 10만원대 추천할 때 매수해서는 안 간다고 쇼를 하고 지금 50만원 넘어가니까 이제 가서 쫓아가려고 하잖아. 불과 이게 몇 개월 사이에 발생된 거예요, 여러분? 9개월 사이에 발생된 거예요. 그러니까 포스코 그룹주를 9개월 전에 매수해서 가만히 냅둔 사람들은 인생 역전입니다. 자, 방향이 3000% 가면 안 되고 패스. 그냥 어제 공방 참고하세요. 그리고 내가 사람들 뭔 말인지 못 알아들으면 환율 1300을 넘느냐 못 넘느냐만 기억하면 된다라는 얘기 해줬어요, 여러분. 그리고 삼성전자 기술적 분석은 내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녹화로 틀어줄 거예요. 이것도 뒷부분에 틀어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스킵해버리면은 진짜 중요한 거 못 듣는 겁니다. 내가 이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왜 해놓냐면 스킵을 하건 말건 난 관심이 없어. 근데 문제는 핵심 요점을 모르고 뻘짓을 하다가 손실을 봤을 경우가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핵심 시황과 핵심적인 내용을 알고 손실을 보면 문제가 안 생깁니다. 근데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좋다라는 얘기만 기억하고 주식을 사서 물려버리면 이종복이한테는 뭐라고 해봤자 그냥 차단이야, 차단. 아시겠어요? 요까지 얘기하고 갑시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하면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를 지금부터 갈게요, 여러분. 자, 보세요. 어제 내가 이거 제목 갖고 어그로 안 끈다라고 얘기했어요, 여러분. 보면 시간이 항상 25분, 25분, 25분이잖아. 포스코를 얘기하고 중요한 중대라는 말이 들어가면 15,000, 16,000. 어제 이 제목을 쓰면 영상 조회수는 안 나올 거라고 내가 내 입으로 얘기했습니다. 그래도 나는 이 제목을 봐야 여러분들한테 지금과 같은 설명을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 보든 안 보든. 근데 이것도 내 말대로 됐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이 포스코 그룹주 영상 뜰 때 무조건 보세요. 회원가입 안내 영상은 조회수 한 3,000건 플러스 마이너스 나올 거고, 이건 10,000건이 넘어갈 거라고 했거든. 그리고 이거 10,000건 넘어가는 영상에 이걸 보라고 했어도 800명 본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말을 안 듣는다는 거지. 아시겠습니까? 패스합시다. 자, 어쨌든 지금 보면 여기 보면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13일 전입니다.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라는 영상과 그 다음에 이런 주식이 무조건 수익 납니다라고 하는 영상의 이 타이밍이 지금으로부터 한 2주 코스야. 그죠? 그리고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와 지금은 이런 주식이 무조건 수익 납니다라고 하는 주식이 어떤 주식인 거냐? 저 주식들이 여기 보면 이종복의 회원가입해서 여러분들이 요번에 7월 달부터 벌은 돈 요거 30% 5종목 핵심주 추천해서 5종목이 저런 수익이 난 거고, 주성 엔지니어링을 한 종목으로 빼면 4종목입니다. 4종목의 기본 수익이지만 이쪽으로 올라가면 6월달 쪽으로 가면 내가 저 영상 준 시점으로 가면 STI가 140%짜리고 TFE가 150%짜리고 하나기술이 100%짜리고 이 엄청난 수익 보이죠, 여러분? 여기 이 수익들. 그 다음에 야간방송으로 가가지고 이 야간방송이 6월달 6월 중순 타이밍이잖아. 그죠? 이 어마무시한 수익이 분명히 났습니다. 여러분. 보입니까? 이게 근거예요, 여러분. 이게 근거. 이게 근거.
본격적으로 반도체나 인공지능 기반형 반도체 관련주들이 급등을 한 것은 6월 중순 이후였어. 이거 엄청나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보면 4주 전. 그러니까 이것도 4주 전이지만 정확한 날짜 갈까요? 제목을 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앞으로 2주 동안 무조건 수익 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종복 영상은 지금으로부터 한 달 전으로 가면 보면 지금은 여기서 무조건 수익 나고 2주 동안 무조건 수익 나고 드디어 기회가 왔고 좋은 얘기 위주로 돼 있죠. 이 영상에서 핵심적인 거. 지금 시장 핵심 최고의 공략주도 다 그런 과야, 여러분. 그죠? 2차 전지하고 반도체 핵심 주도주, 인공지능 기반형 반도체 이런 거잖아. 이거 알고 가야 돼. 그리고 1개월 전으로 가도 2차 전지 드디어 제갈길 갑니다. 매수유망 반도체 이것입니다. 여기입니다. 여기가 내 유튜브의 시청자가 제일 많이 들어온 영상 중에 하나가 이거야, 여러분. 그 다음에 1개월 전으로 계속 갑시다. 드디어 종목들 날아댕깁니다. 주도주 섹터 결국은 갑니다. 이게 내가 얘기하는 말의 중요성과 내가 말을 하면 반드시 현실로 벌어지는 핵심. 그러니까 앞으로 2달 동안 무조건 수익 내야 합니다도 맞을 거라는 것을 거꾸로 얘기해 준 거예요. 요 정도면은 충분하죠, 여러분. 그리고 지금이 조정권으로 올 때마다 이 종목은 장이 조정권으로 오거나 시장이 조정을 받으면 되게 공격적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상 뜨면서 이 얘기 하나 해야 되겠다, 여러분. 여기 보면 이번 타이밍이 가장 아쉬운 타이밍이 9일 전이야. 이것은 2분기에 이종복이가 5월달 4월 말에 변동성장에서 안전하게 수익 내는 기법 해갖고 온라인 강좌를 했지 않습니까? 그 유효기간 데드라인이 5월 10일에서 5월 15일 플러스 마이너스였어. 다시 말하면 2분기는 4월 17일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5월 10에서 5월 15일 플러스 마이너스인 그 3주에서 4주 동안에는 장이 조정을 받을 거라고 얘기를 단정짓고 얘기해 준 거예요. 그것도 3월 달에 원고가 들어간 거고요. 요까지 상황 이해했어요? 근데 거기서는 지수가 크게 조정을 받았고 종목들이 포철 같은 것도 한 20% 가까이 밀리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다 도망갔는데 지금은 그런 조정장이 안 나오는 게 아쉽다고 했죠. 오히려 만약에 그런 정도의 조정장이 나오면 여러분들 팔자 고쳐줄 정도로 돈을 벌어줍니다. 이 종목은. 근데 그렇게까지 센 조정 안 나올 거라고 내가 계속 얘기하잖아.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번이 가장 아까운 타이밍에 내가 몇백 명 회원을 모아놨었거든. 이 사람들 2주 종목 추천 안 한다고 250명 넘게 다 도망갔다는 얘기도 진짜 많이 했죠. 그 사람들이 추천받은 주식이 이 주식들이라는 거예요. 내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핵심이 여기 지금 보면 4월 달부터 여기 4월 19일 TFE부터 4월 17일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그린케미칼도 15% 먹고 팔아준 겁니다. 이 수익률이 그 사람들한테 그대로 갈 주식들이었다는 거지. 이건 문자 메시지로만 추천한 거 얘기하는 거야. 아시겠어요? 문자 메시지만. 그리고 분할 매수 이것도 업그레이드 안 한 겁니다. 이건 업그레이드를 안 한 건데 분할 매수 주선호라고 했던 주식들 수익률 이거고, 여기에 보면 한미반도체 같은 게 이게 5만원까지 올라갔잖아. 49,000원으로 합시다. 148% 수익을 준겨. 내 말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 2분기에 조정받을 때 한미반도체 2만원 이하에서 무조건 주워놓으라고 했던 거거든. 아시겠어요? AD 테크놀로지도 거의 100%짜리야 이거 여러분. 이거 알고 가야 돼. 그러니까 한미반도체가 여기 보면 5월 12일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수익률을 보여줘야 돼. 수익률로 여러분 수익률로 가면 한미반도체가 5월 12일 플러스 마이너스면 요 타이밍이잖아. 요 타이밍. 요 타이밍이 맞죠? 요 타이밍 158% 수익 났어. 저기서 주워놓으라고 할 때 주워놓은 사람 기준에는 158%고, 나는 쟤를 7월 달에도 28,000원에서 27,500원에 오면 무조건 매수하라고 했던 주식이요. 근데 28,500원 찍고 올라간 겁니다. 이거 알고 가야 됩니다. 그리고 포철 쪽도 여기 있나? 여기 지금 보면 포스코홀딩스가 오늘 폭등을 하거든요. 여러분. 지금 포스코홀딩스는 54만 3천원까지 와버렸어. 진짜 말대로 60만원을 가고 있는 거야 지금. 50만원 정도를 주면 또 쉬었다가 갔어야 되는데 가면 갈수록 대박 터지죠? 아까 얼마지? 53만원 잡자고. 53, 하나 둘 셋 넷. 43%밖에 안 되네. 그죠? 이건 35만원을 기준으로 해야 되는 거거든. 원래 35만원을 기준으로. 이게 그 2분기 때 보다 보면 4월 17일에서 5월 10일 사이에 조정을 받을 때 무조건 매수, 적극 매수에 분할 매수로 잡아놓으면 대박 난다고 했던 그 타이밍부터 포스코도 보면 그 타이밍부터 추천 들어갔죠. 여러분 포스코홀딩스는 그 타이밍부터 추천이 들어가는 걸 보라고.
이게 근거야, 여러분. 이 정도만 얘기해줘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다음 주 FOMC가 변동성이 생기면 오히려 더 좋은 거고, 지금 먼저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조정을 덜 받을 수도 있어. 그러면 여러분들은 대박 날 수 있는 주식의 공략을 쉽게 못할 수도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야간 강연 방송 꼭 참석하고 할인 이벤트 주말까지 무조건 참석하면 저런 수익이 앞으로 2달 동안은 가능하다. 핵심 주도주의 포트폴리오를 잘 꾸리면, 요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종복 스트리밍에 참여 열심히 했던 사람들, 큐라클 내가 지난번에도 한번 튀었을 때 얘기했었죠? 이거 48%짜리야. 나는 10,000원 근처에 있을 때 이걸 좋게 얘기해줬던 거거든. 근데 8,700원까지 밀렸다가 날아간 겁니다. 그러니까 10,000원에 매수한 사람 기준에는 10% 정도, 13% 정도 손실이 났던 주식이 48% 수익을 주고 있잖아. 그래서 이 종목은 강력 매수라고 해도 어떤 상황에 따라, 시장 상황에 따라 한 10에서 15% 정도 밀릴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 그건 시장이 조정을 크게 받거나 아니면 종목이 이격이 뜬 주식들이 그렇게 손실을 보는 거고, 일반적으로는 5%에서 10% 정도 손실도 안 나. 일반적으로는. 그리고 갈 때는 그렇게 날아가는 거고, 보세요. 마음이 결국은 27,000원까지 왔잖아. 나는 이 주식도 손절매하라 소리를 단 한 번도 안 한 사람이요. 그냥 추가 매수지. 그 다음에 솔트룩스 초대박 났고요. 이번 주에 지난주 기점으로 그냥 터지는 게요. 내가 얘기했잖아. 인포뱅크는 안 빠져서 못 올라가는 거라니까. 그러니까 인포뱅크는 13,000원에서 13,500원 정도. 내가 이 주식을 가장 높이 추천한 것은 13,500원이요. 13,500원. 그리고 쫓아 들어간 사람 기준에는 14,100원입니다. 거기가 이 주식의 추천까지 15,000원대에서는 여기 보다 보면 내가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16,900원으로 쏜 전날 절반 매도하라고 문자까지 날려줬던 주식입니다. 근데 패스하고 얘는 안 빠져서 못 올라가는 거예요. 얘네들 반토막, 거의 반토막 날 때 쟤는 그거밖에 안 빠졌잖아. 마음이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마음이가 34,000원에서 21,000원까지 빠진 거예요. 아시겠어요? 34,000원에서 21,000원이면 얼마야, 여러분? 13,000원이 빠진 거죠? 13,000원이 빠진 거예요, 여러분. 얼마부터? 고점 대비로 얘기합시다. 34,000원부터 38% 밀린 게요. 38%.
아시겠어요? 이거 알고 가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쨌든 인공지능 대박이고, 그 다음에 나한테 슈퍼챗 쏴줬던 사람, 브리지텍 슈퍼챗 쏘면서 브리지텍 물어봤던 사람도 있거든. 저런 위치에서 가져가라고 하는 사람이 많지가 않아, 여러분. 이건 여러분들한테는 차트가 잘 안 보이겠다. 시간이 너무 지체되면 안 되니까 앞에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이런 위치에서 이걸 누가 가지고 가라고 그래. 거래량도 없이 이렇게 아작이 나고 있는 주식을. 이게 내 스타일이고 내 실력입니다. 인공지능은 아마 우리나라로 얘기해도 될 거야. 이거 우리나라로 7월 7일부터 6월 말에서 7월 7일로 갈 때부터 이종복이가 여러분들한테 인공지능은 좋게 얘기해줬다. 여기 보면 6월 30 타이밍에 인공지능은 주봉에서 답을 찾으라고 얘기해줬죠. 6월 30일 날은. 자, 그 다음에 7월 7일 날은 인공지능 로봇은 다음 주 수요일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얘기했고, 13일 날 그 CPI 나오는 그때 미스터 마켓에서 인공지능 좋다라고 분명히 얘기해 줬고, 그 다음에 지난주 미스터 진단 전략에서도 인공지능하고 로봇은 긍정시글이 나왔음. 여기는 확정형이잖아. 봐봐. 이게 내 스타일이요. 처음에는 눈치껏 얘기하고, 두 번째는 어느 정도 확신을 주고, 세 번째는 장담하고, 이게 내 스타일. 결과 확인했습니까? 초대박 끝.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이걸 먼저 얘기했어야 되는데 이건 두 번 이따 영상에도 얘기할 거니까, 여러분 이 본부장 전화번호는 010-9413-1868이고, 비서실장 전화번호로 여러분들한테 얼마 전에 안내 영상이 갔을 거예요. 그래서 못 받은 전화가 300통이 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하루에 30통에서 50통씩 오거든. 근데 비서실장은 대표님하고 가장 밀접하게 시장도 분석하고 이거저거 내가 시키는 걸 해야 되기 때문에 비서실장한테는 전화를 해도 거의 통화가 안 될 겁니다. 그리고 보좌관은 전화번호를 내가 여러분들한테는 오픈을 안 했지만 이 보좌관 얘는 쇼츠 영상하고 방송 내용, 내가 텔레비에서 하는 방송을 정리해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방송하죠. 그런 식으로 업무가 달라요. 여러분들하고 전화통화가 가장 밀접한 것은 본부장이니까 이 전화번호로 모든 궁금한 사항을 물어봐라. 요거까지 본 사람들은 몇 명 안 될 수도 있지만 우선 이 영상에도 여러분들한테 이 얘기를 해줄게요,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 공식 영상 뜰 때는 위에 핸드폰 번호 안 놓잖아. 그게 이종복 스타일이요. 그게 이종복 스타일이라고. 공식적인 건 1차적으로는 무조건 이토마토로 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 마무리합시다. 봐라!
아, 이것까지 갈까요? 이거는 이따 영상에 떠야 되는데 오늘 9시 39분에는 시세판이 이랬습니다. 보이죠 여러분? 2차전지 쪽하고 포스코그룹을 잘 봐봐. 그 다음에 여길 봐야 돼. 여기. 이건 조금 이따 영상을 떠야 되는데 여기까지를 잘 보세요. 이렇게. 이게 9시 39분 영상이에요. 아니 시간의 시세예요. 근데 저게 11시 6분에는 시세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인공지능이 먼저 폭등한 거 맞지? 그리고 요 타이밍만 해도 포스코하고 얘들은 그렇게 세지가 않았어. 근데 포스코를 어떻게 얘기했어 여러분들한테 이종복이가? 시장이 비리비리하고 좀 거시기 할 때 주식시장의 매수세를 촉발시킬 수 있는 어떤 바로미터 역할을 하는 게 포스코홀딩스, 포스코 그룹주라고 그랬죠? 지금 그것도 말이 현실된 거야. 괜히 얘기한 것 같아. 시간 없고 늦을수록 후회하니까 앞으로 2달 동안은 무조건 수익 내야 됩니다. 꼭대기로 올라간 2차전지나 반도체 쪽 오늘 조정받는 거 보면 알겠지만 꼭대기에서 쫓아 들어가면 조정받을 때 못 버티는 겨. 그래서 최대한으로 저점을 잡아야 되는 거거든. 근데 저점을 잡기 위해서 그쪽을 기다리는데 안 밀리는 경우가 생기죠. 그럴 때 순환매를 쏘는 거야. 그럴 때 순환매 전략으로 따라갈 수 있는 주식을 사는 거지. 그래서 따라갈 수 있는 주식을 사서 그 주식이 어느 정도 올라가고 주도주가 만약에 조금 눌림목이 나오면 거기서 바꾸면 억울할 게 없잖아. 진짜 무궁무진한 겁니다. 여러분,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그래서 여러분들 순환매라는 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순환매라는 걸. 변곡점도 알아야 되고, 변곡점은 리스크 관리할 때 필요한 거고, 순환매는 투자 수익을 극대화할 때 필요한 거고, 주도주는 어차피 시장에서 자기가 알아서 가니까 주도주는 그래서 좋은 거고, 그래서 주도주는 아름답다. 강한 주식은 아름답다. 적게 잃으면 오래 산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더 이상은 안 돼. 마무리 끝!